다윗은 시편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라고 탄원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왜 무관심하십니까? 하나님 왜 숨으셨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이 어떠합니까? 하나님, 이 악인들에 대해서 쭉 나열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악한 자들, 이 특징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요, 바로 악한 자들은 교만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속에 여전히 자기가 중심이 되어져 있는 것이 교만입니다. 그러면서 이 악인들의 교만한 표정으로 벌은 무슨 벌이냐, 벌을 누가 주냐, 벌 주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 악인들이 그렇게 당당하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니 하나님을 찾을 리도 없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교만한 자들, 악인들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폭언이 가득하고 그들의 혀 밑에는 욕설과 악담이 가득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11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이 잊으셨다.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가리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참 어려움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도 왜 이렇게 악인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요, 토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12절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여호와여 손을 드옵소서, 여호와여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14절에 보니까 주께서는 이미 보셨다라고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보셨습니다. 그리고 앞서 가시며 뒤에서 호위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딱 한 가지 할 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전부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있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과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만 다 쏟아놓고 끝내자라는 겁니다. 여기서 다 해결하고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을 알고 계시고 여전히 여러분들을 보시는 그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함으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여러분들의 삶에서 정말 내가 주님의 뜻대로 한번 살아가 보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내 삶에서 주님의 일하심을 소원하며 그 주님만을 소망하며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또한 이 결단의 고백이 오늘의 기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